안녕하세요. 수수료 0% 인증견적 카파인더입니다. 오늘은 11월 국산차 판매 순위 탑10을 가져왔습니다. 순위와 함께 가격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먼저 10위부터 보겠습니다. 10위는 두 단계 내려간 셀토스입니다. 차량가 2,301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17만 4,660원, 보증금 30% 31만 4,490원, 초기 비용 0원 35만 790원입니다. 다음 9위는 팰리세이드입니다. 차량가 4,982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31만 8,320원, 보증금 30% 61만 5,340원, 초기 비용 0원 69만 690원입니다. 다음 8위는 한 단계 내려간 투싼입니다. 차량가 2,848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21만 1,140원, 보증금 30% 37만 3,560원, 초기 비용 0원 41만 5,470원입니다. 다음 7위는 전달 4위였던 스포티지입니다. 차량가 2,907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18만 5,980원, 보증금 30% 37만 2,130원, 초기 비용 0원 41만 6,900원입니다. 다음 6위는 전달 3위 카니발입니다. 차량가 4,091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23만 5,490원, 보증금 30% 48만 9,610원, 초기 비용 0원 54만 9,780원입니다. 5위는 4단계나 올라간 쏘나타입니다. 차량가 2,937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25만 6,509원, 보증금 30% 41만 4,634원, 초기 비용 0원 46만 677원입니다. 4위는 전달 5위였던 싼타페입니다. 차량가 4,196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22만 8,060원, 보증금 30% 49만 1,700원, 초기 비용 0원 55만 6,380원입니다. 3위는 전달 6위에서 3단계 올라간 그랜저입니다. 차량가 3,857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24만 9,474원, 보증금 30% 47만 7,620원, 초기 비용 0원 53만 7,020원입니다. 다음 2위는 아반떼입니다. 차량가 2,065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16만 4,630원, 보증금 30% 29만 1,720원, 초기 비용 0원 32만 2,080원입니다. 1위는 세 달 연속 1위 쏘렌토입니다. 차량가 3,635만원, 선납금 30% 36개월 기준 22만 1,130원, 보증금 30% 44만 220원, 초기 비용 0원 49만 3,680원입니다. 자, 이렇게 11월 국산차 판매 순위 탑10을 알아봤습니다. 순위에 포함되지 않은 차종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저희 카파인더로 비교 견적해보세요. 수수료 0% 인증 견적, 운용리스, 장기렌트, 할부, 현금 구매 모두 가능. 재고 기반 실시간 할인 반영, 빠른 출고 진행 가능하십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